뭐 올릴 게 있나? 그러게. 매일매일 유니키티랑 타백자 등장시키면은 저작권에 걸리고 말이야. 아니, 그거는 네가 따라해서 그렇잖아. 그거는 다 내 잘못이야. 그래, 제작사님의 잘못은 아니에요. 저희의 잘못입니다. 만약 제작사님이 이걸 보신다면 정말 정말 죄송하다고 알리고 싶군요. 정말 죄송합니다. 만약 누군가가 제작사한테 알릴 수 있는 분이 있다면 저희가 죄송하다고 알려주십시오. 정말로 죄송합니다, 제작사님. 그래서 우리 뭐 올릴 게 있나? 뭐 올릴 게 있겠냐? 차라리 그냥 집안에서 푹 쉬면서 컴퓨터에다가 아예 그냥 잠시 쉬다가 오겠습니다 하면은 시청자들이야, 아, 이거 지금 힘들구나, 아, 이거 쉬어야 되겠다 하면서 그냥 우리를 편안하게 쉬어주겠지. 아마도. 어휴, 차라리 그냥 유튜브 관둬라. 야, 내 꿈이 유튜버인데 내가 그걸 접겠냐? 다른 유튜버들은 아예 그냥 게임도 시작하고. 에휴, 한심하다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 유튜브에 뽀로로 영상을 올리는 게 사람들이 너무 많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한심하다는 게 아니에요, 정말로. 그래서 우리 뭐 할 게 있나? 소원을 이루어주겠다. 무슨 소리지? 너희 집안 중에 할머니 오기로 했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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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서 나는 거야? 이불 쪽을 봐라. 응?
난 소원을 말해주고 소원을 들어주는 나는
아, 악마라고?
그래, 뜬금없겠지만 어제는 25일 크리스마스였지. 그럼에도 니네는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어.
그렇긴 하지. 저번 달에는 170 비였다가 갑자기 171명을 줄어들었지.
난 그것으로 인해 매우 화가 났다. 난 그걸 이용하여 니네의 소원을 들어주겠다. 소원을 말하면은 내가 니네가 원하는 대로 니네가 캐릭터를 생각하면 캐릭터를 재앙의 왕으로 삼아야 새로운 컨텐츠를 만드는 것이다. 소원을 말해라. 말 안 하든 니네 생각을 다 읽을 것이다.
야, 아무도 생각하지 마. 야, 단 하나도 유니키티 아니면은 레고 닌자고에 나오는 뭐 여러 가지 캐릭터 뭐 아무 생각 하지 말고 그냥 비워. 아무 일 겪고 싶지 않으면 난 생각 다 비워. 그래, 생각을 다 비우는 게 좋아. 자, 이제 생각을 비웠으니
소원이 이루어졌다. 소원을 빈 자는 바로 보액자. 그렇기에 재앙의 신을 부르게 한 자는 보액자.
야, 응? 응? 야, 내가 아무 생기기 싫으면 그냥 비우라 했지, 생각. 어? 나 못 들었어. 나 잠깐 잤거든. 야, 그거는 인정이 되는데 대체 어떤 캐릭터를 생각했길래 어떤 캐릭터 골랐어? 그래, 빨리 말해. 그 캐릭터는 내가 어렸을 때 없는 거. 내가 그때 갖고 싶은 로봇이 있었거든. 로봇? 그게 어떤 로봇인데? 그 로봇은 WWXV. WWXV? 그 로봇은 아주 강력하지. 한쪽 팔엔 왼쪽은 선 불이 끊임없이 나오는 칼! 그 칼의 온도는 무려 1000도! 그리고 오른손에 들고 있는 건 총! 한 대만 맞아도 수박 100대는 아예 다 터뜨려버릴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총. 그리고 얼굴은 무려 무시무시하고 어깨에 달려있는 로켓! 그리고 팔 어깨에 달려있는 동그란 주머니에서는 fireball이 나오지. 그리고 마지막 가슴에선 Fireball도 쏠 수 있지. 그럼 우리랑 상대해야 될 존재가 설마 설마 WWXV? 아마도?
나의 재앙의 신을 무시하지 마라.
야, 됐다. 오! 우와, 으아! 보익자, 너가 말한 대로 정말 저 정도로 강력한 녀석이야. 아, 잠깐만. 저거 산타 그거 동그란 볼 털. 어! 야, 주인을 공격하는 게 그게 말이 돼? 그건 주인이 맞대든 상관없이 주인보다 강한 공격하는 끔찍한 로봇이지. 이런 제기! 야, 일어나! 이 집은 내가 점령한다. 야, 이제 어떻게 하지? 야, 집 뺏겨내도 어떻게 하냐? 야, 차라리 악천에게 말할까? 야, 악천에게 말하기에는 좀 아닌데. 악천에 들키면 좆되잖아. 야, 욕 나오지 않게 조심해. 알겠어. 야, 어쨌든 저기 저 보이는 저 WWXV 로봇 저걸 어떻게 할 거야? 야, 우리 집 뺏기면 우리는 악천한테 죽을 목숨이라고.
아, 상상만 해도 아주 무섭군. 야, 차라리 악처를 부르는 게 진짜 좋지 않을까? 야, 내가 말했잖아. 야, 뗀다고. 자, 그럼 어떻게 하냐고? 어! 야, 포획자. 응? 야, 네가 로봇이 돼야 잘했잖아. 그래, 저 새끼 약점도 알 거 아니야? 약점? 어! 어어어! 어, 기억났어? 저 약점이 뭔데? 고구마. 고구마탕. 내가 어제 끓인 고구마탕이 생각나. 야이. 어, 생각났어. 저 녀석의 약점. 약점이 뭔데? 저 자식의 약점은 먼저 저 녀석의 몸부터 보자. 이 녀석의 중요 부위는 아니야. 절대로. 그래, 절대로 아니지. 저거 로봇이잖아. 그래. 저 녀석의 약점은? 저 녀석의 약점은 양 어깨에 달리는 로켓 옆에 보이는 바로 요 부분. 화살표로 알려주도록 하지. 바로 요 부분. 양 어깨에 달리는 요것부터 없애고, 그 다음 여기 보이는 저 스위치에다가 그 암호칼을 꽂는다면 녀석은 잠시 동안 멈추고, 그럼 우리는 그 틈에 이 녀석을 확 부셔버리면 되는 거야. 대충 저 녀석의 약점이야. 그래, 정말? 어, 정말이야. 그렇군. 그럼 작전은 어떻게 할 건데? 작전? 야, 저 자식. 저 자식. 뒤에 오던 로봇이잖아. 하지만 저 로봇은 보통 로봇은 아니야. 보통 로봇이 아니라고? 대체 뭔데? 저 녀석은 아무리 등에 감각이 없는 로봇이라 해도 저 녀석 뒤에는 카메라가 있지. 카메라가 있다고? 정말? 그래, 저 자식은 영웅이니까 기습을 막기 위해서 그렇게 만들어져 있지. 그러면 어떻게 해야 저 자식을 잡을 수 있는 거야? 내가 저 자식, 난 저 로봇에 대한 만화를 본 적이 있어. 악당들이 저 녀석한테 왔을 때에는 어떻게 성공한 줄 알아? 어떻게 성공했는데? 자, 제일 먼저 로켓으로 저 녀석의 어깨 부분에 있는 저 fireball부터 없애버렸어. 그 다음에는 아예 저 칼과 저 총을 아예 칼로 막아버렸지. 절대 부서지지 않는 칼로. 그래? 그 다음 저 자식을 잡은 거야. 난 그걸로 기억해. 근데 근데 악당 그때 당시 그 악당들 진짜 강력했어? 그 약한 자들은? 약한 자들? 약한 자들은 죽음이라 다름없지. 그럼 여기에는 약한 자들이 있겠네? 그 누군데? 우리잖아. 그렇네. 그럼 너가 말한 대로 그냥 우리는 죽은 목숨이야 다름없는 거야? 그건 어쩔 수 없어. 제길. 애초에 여기 유니키들을 붙는다 해도 여기 저작권에 걸려서 안 되고. 제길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야, 제작사한테 욕하지 마라. 알겠어. 어쨌든 저 로봇을 어떻게 잡을까? 어! 생각났다. 생각난 게 뭔데? 저 자식은 누군가가 미끼가 되는 거야. 미끼? 세상에서 제일 빠른 녀석이 말이야. 어? 왜 나 쳐다보는데? 너 초능력자. 너 속도가 우리 중에서 제일 빠르지. 응? 그렇긴 하지. 보육자가 말한 대로 세상 우리보다 제일 빠른 녀석부터 미끼가 되는 게 내가 말했지 않나? 그러게. 혹시 저 로봇한테 죽으라는 말은 아니겠지? 야, 우리 친구인데 친구 한 명을 죽이겠냐? 그래. 꼴까. 아, 뭔가 이거 느낌이 쎄한데. 이 멍청한 녀석. 야, 나 안 쏴도 돼. 조준 실력이 존나 안 좋아가지고, 심지어 등치만 컸지. 주먹은 안 쓰고 매일매일 총, 칼, 겨우 그딴 걸로 잡으면서 심지어 그것도 모자라서 만화에서 악당들에 대해 엄청 발려가지고, 이게 영웅이냐? 영웅한테 영웅이 매일매일 지면서, 악당들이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야. 저 고철 덩어리는 대체 왜 이 세상에 있을까? 그거는 대통령이 생각할 거고, 이 녀석은 얼마나 저렇게 약할까? 저 녀석은 왜 이렇게 약해? 약점을 없애버려야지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 사람들이 생각할 거 아니야. 어휴, 저 녀석을 괜히 만들었네 하면서 대통령이 아, 저 자식 폐기시켜야겠다 해서 만화가 끝난 줄 알았는데 네가 다시 재등장해서 아주 이상하게 변해버렸어. 그 만화가 아주 산으로 가버렸어. 산으로. 그렇게 내 녀석이 왜 어째서 여기에 나타났을까? 어린이들은 너무 시시해, 너무 시시해, 너무 시시해 하면서 이 세상에서 없어지고 말았지. 심지어 그것도 모자라서 이 녀석은 이 총과 칼로 겨우겨우 악당들을 물리치는 거, 그게 말이 되냐? 이 악당들을 물리치려면 영웅이 그따구로 돼도 되냐고. 영웅들이 겨우 총, 칼 다니는 게 그게 말이 되겠냐? 요즘 영웅들은 얼마나 강한지도 알아? 아이언맨 알아? 아이언맨, 토르, 그리고 헐크, 아메리카, 그리고 배트맨, 그리고 트랜스포머. 요즘 그거 캐릭터들이 얼마나 개쩐지 알아? 그때 너는 겨우겨우 총, 칼, 이게 다냐? 이렇게 다 가지고 이렇게 악당들이 아무리 물리쳤다 해도 이야기가 산으로 가면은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응, 이게 다야. 어쭈 TV 내 집, 내 아무 집이 내 집이 아니어도 되지. <laughs> 겨우 그게 되는 아주 쩌이떠리. 에? 사격
我也收着了，谢谢收到。
목적 제거. 어? 우와! 어? 응, 못 잡지. 영웅이 그따구냐? 헤, 그따구냐? 응, 이따구로 내려 이렇게 내려. 그따구로 내려 영웅이 될 거 아니야? 이야기가 막 나가 아주 산으로 가버렸구만, 산으로. 그게다가 내가 말한 대로 칼, 총 겨우겨우 그땅으로 다녀서 그게 이게 산으로 가버릴 줄 아니야. 어? 이야기가 산으로 가도 그게 되겠냐? 야, 그거 그땅으로 돼서 영웅이 되어가지고 어이구 너무 심심하다. 너무 한심해. 그따구로 돼도 네가 영웅이 되겠냐? 야, 그리고 그따구로 돼도 되겠냐? 아휴. 야, 그거 그따구로 돼도 되냐고 내가 말했잖아. <laughs> 야, 속도 빠른 영웅 그따구도 못 잡냐? 속도 빠른 아주 그 악당마저도 못 잡겠네. 야, 니네 앞에 악당 있잖아. 잡아보시던가. 야, 잡아봐봐. 야, 그게 다냐? 그게 다냐고, 어?
来想法挣点钱不让孩子上学，跑了8分钱，
제거 대상.
一说他妈呀，他也不我做
제거 대상 도마뱀.
炒了点土豆丝儿，汤里边。
어, 이때다! 이야! 야, 때! 팔 이때다! 야! 아! 보이자! 원술! 야! 내가 다 할 것 같냐? 샤! 으, 아, 아, 아. 야, 괜찮지? 으아! 제거 대상 펭귄, 북극곰, 도마뱀. 내 인생이 여기까지인가? 저요. 도마뱀, 펭귄, 북극곰, 잘가라, 뚱돼지, 뚱돼지, 펭귄 고기, 도마뱀. 여기 끝인. 어? 야, 누가 있다고 만들었어? 어? 아, 천? 야, 집 누가 이따구로 만들었냐고. 야, 새끼 빨리 보내라. 저기 보이네, 저 고추덩어리 이따구로 만들었어. 야, 딱 봐도 저거 칼 들고 저거 총으로 집을 저따구로 어떻게 만들겠냐? 그러게. 저 자식밖에 없잖아.
不要
이거 진짜 죄똥.
你咋能我都不想吃？
제거 대상 한 명 더 생겼다. 제거 대상, 제거 대상.
还能吃感冒药吃了。
시끄럽다. 저도 제거 대상 펭귄. 어이, 고추
浑身还不得劲儿。
뭐냐? 어이, 거기 내 말 잘 듣는 게 좋을 거야.
你今天干活没有啊？
네 턱 꽉 깨무는 게 좋을 거야.
啊，
아니,
浑身不得劲儿啊？
입 꽉 닫는 게 좋을 거야. 알겠어? 내 말 명심해. 잘못하면 네 턱 맞아. 이 세상에 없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还能是没好利索？
그게 무슨 어, 위험, 위험, 위험.
你要不打我给他打。
그 눈물이 복 따르라고.
你拉倒吧。
사건.
我不点。